<laughs> 원래는 A야.
네?
뭐가 A예요?
그냥 종이를 A만큼 쓴다고.
네.
근데 재생산 과정을 했대. 이건 그냥 그냥 끝난 거야. 재생산 과정을 할게. A였어 원래.
네.
근데 종이를 수거했대. 얼마만큼?
사십.
사십
사십 퍼센트만큼. 어?
네.
그러나 사십 퍼센트로 끝난 게 아니야. 얼마만큼 다시?
오십,
오십이.
오십 퍼센트만큼. 요만큼 쓰는 거야 다시.
네, 영 점 사 A예요?
A를 가지고 그만큼을 쓰잖아. 내가 백 톤이 있었어. 백 톤 중에 사십 톤이 수거됐어.
네.
그 중에 다시 오십 퍼센트만 재활용이 됐단 말이야.
아, 그 중에요?
그 중에서.
네.
이해가?
네.
그럼 팁을 하나 얘기해 줄게. 팁은 이런 거 할 때 주로 소수로 나오는데 소수로 하지 마. 빨랑 분수로 바꿔. 그래야 눈에 더 보여. 그럼 분수로 바꿨더니 십분의 사, 오분의 이네. 분수로 바꿨더니 영 점 오, 이분의 일이네.
네.
아, 했더니 약분돼서 바로 오분의 일이 보여. 별거 아닌 팁인데 소수를 분수로 바꾸라는 건 큰 팁 중에 하나야. 요게 이제 반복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걸 하고 싶어요. 참아! 여기서 끝내야 돼. 셋까지 하지 마!
예.
이거는 일 분 내에 문제를 풀려. 봐봐. 우리 지금 문제 푸는데 거의 일 분 문제 도형 풀리지? 풀린 이유가 뭔 줄 알아? 두 개만 계산했기 때문에 풀리는 거야. 세 개를 계산하고 있으면 삼 분 가. 근데 선생님들이 문제 낼 때 의도는 세 개를 계산하라고 나와. 그래서 선생님들 의도는 삼 분 내지 사 분 걸리라는 거야. 일 분 내에 풀려.
앞에 친구 다 했대요.
아, 좀 기다리라고 그래.
네.
응. 기다려야지. 오분의 일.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분의. 너무 명랑하게 얘기를 하길래 뭔 일 있는 줄 알았는데. 오분의 일분의 A래. 그랬더니 사분의 오의 일래. 자, 그럼 이 얘기를 할게. 원래 얼마만큼 종이로 끝났어? A로 끝났어.
A,
얘는 얼마만큼 했어?
사분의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오에서 얼마만큼 더 썼어? 사분의 일만큼 더 되잖아. 일과 사분의 일이잖아. 또는 얘를, 얘를 나타낼 때 일 점 이오 에이잖아. 이제, 이제 몇 퍼센트니까 이제 소수로 바꿔. 원래 A였던 새끼가 일 점 이오 에이 됐잖아. 그럼 얼마만큼 늘었어?
이십오.
이십오만큼, 영 점 이오만큼 늘었잖아.
네.
그럼 비율로, 이건 퍼센트는 비율이니까. 그래, 이십오 퍼센트만큼 재생산 효과가 있어요.
음.
재사용 효과가 있어요. 라고. 이거 이십오 퍼센트. 알겠지?
예.
음.
왜? 표정을 왜 그려? 뭔 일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요.
어.
오분의 일 어디서, 아, 이제 알았,
화난다. 그거 누군가가 자꾸 그런 식으로 질문하는데 도현이가 닮아간다. 씨.
죄송해요.
누군가 알아?
해주잖아요.
아니야. 그러죠.
그러지, <laughs> 그러지 않아요.
어제, 어제, 어제 혜지를 학교에서 봤는데 좀.